세계 경쟁에 어느 정도 미치겠느냐. 그런데 우리 전 세계 그 에너지 생산이 얼마나 되겠느냐, 전기 생산이 얼마냐 하면 한 오천 기가 됩니다. 오천 기가. 그 중에 중부발전이 게 우리나라 팔 퍼센트를 한다 했는데 몇 개가 되는, 한 십 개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한 우리가 우리나라 한 백이십 기가 되거든요. 그 중에 이제 십팔 퍼센트니까 한 십 기가 정도 생산하는데, 그 중에 오백 메가와트 이것도 영 점 오 기가니까 굉장한 거죠, 사실은. 어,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 이런 걸 생산하면서, 어, 이 앞으로 전기 전쟁이 일어날 거거든요. 지금 우리 전기값이 많이 올라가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특히 산업용이 올라가면은, 어, 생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고, 대한민국이 양질의 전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세계에서 경쟁력을 갖춘 그런 제조업 강국이 되었는데, 이런 이 양질의 청정 에너지를 어, 생산한다는 것은 우리 후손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런 결정을 해주신 중부발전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고령군에서도 적극적으로, 어, 앞으로 시작이 이제 반이지만 적극적으로 해서 조기에 또 완공해서 지역의 경제 도움이 되도록 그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에서도 적극적으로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